아닙니다.
저는 이제 다시 마다가스카르에 도착을 했는데요. 제가 이번에는 오자마자 완전 심한 몸살 감기에 걸렸었어요. 갑자기 몸이 엄청 으슬으슬 춥고
몸이 안 움직여지는 거예요. 진짜 이번에 저질체력이라는 거를 많이 느꼈어요. 한국에서 더 추웠었는데 거기서 멀쩡하다가 왜 아프리카에 와서 갑자기 감기 몸살에 걸렸는지는 알 수 없지만.
빨리 회복을 하고 정상적인 스케줄로 돌아갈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여기는 그냥 뭐라고 하지? 시설이 좋긴 해. 딱 봐도.
우와, 수영장도 있어?
하나? 하와이 수영장 하고 않아.
뭐야, 완전 좋다.
건강하게 프로젝트 튜토리얼 시작합니다. 네, 대각선으로 하는데 턱이 그 쇄골에 맞닿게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30분 걷기?
그 다음에 30분 걷기가 끝나면 살짝 웨이트 비슷하게 하고 해보세요. 30분을 채워보는 걸로.
오케이. 아! 나 너무 하찮게 보일 것 같은데, 언니.
많이 하찮지? 지금 웨이트를 못해서 러닝만 시키잖아.
알았어.
다 했어요?
네.
그럼 내려와서 웨이트 좀 할까요? 자, 정말 기초적인 운동부터 해볼게요. 다리를 들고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.
네, 언니 나 할 수 있어.
아니, 내가 찾았어. 너 유연한 거지. 위로 올려, 내려, 위로 올려, 내려.
어. 오. 오.
진짜 가벼워요.
오.
이렇게 팔을 올리고, 자, 이렇게 딱 한 다음에.
저는 언니가 시킨 운동을 끝냈고요. 언니는 저기서 자전거를 타고 있습니다. 사실 오늘 많이 한 건 없는데 첫날이어가지고 제가 운동을 진짜 아예 안 하고 살아서 이 정도만 해도 힘들고요. 언니가 많이 맞춰줬어요.
저는 오늘 결심했어요.
뭔데요?
주어진 씨 옆에서 운동하기로.
여러분, 이렇게 사람이 자유가 주어졌을 때 자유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면 뺏기는 거예요.
방금 뺏기셨어요.
<laughs>
어제 뺏기셨거든요. 결과를 보고 내가 잘못 생각했군.
선생님 배 아파요.
10초 남았어요.
Oh my god. 여러분, 저 2kg나 뛰었대요. 아, 이제 못하겠어, 언니.
할 수 있어! 10초! 더 크게!
와, 진짜 땀 이렇게 나는 거 오랜만인데? 근데 선생님. 저 어지러워요, 선생님.
네, 쉬고 계세요. 2분에서 5분 드릴게요.
선생님.
너무 안 계세요.
선생님.
방금 제대로 뛴 것 같죠? 이렇게 뛰어야지 뛰는 거거든요.
선생님. 감사합니다, 선생님. 그래도 땀이 이렇게 나니까 뭔가 한 것 같은 느낌이네요.
맞아. 우리 이제 시작하기 전에 딱 이 루틴으로 뛰고 웨이트를 하면 될 것 같아요.
마지막 코스.
근데 너무 코스가 좋다.
불 켜지네? 신기하다. 자동인가?
요가 할 때 너무 건성건성 하시더라고요. 주어진 씨 들어볼게요.
왜냐면요, 요가 매트가 없어서.
아, 요가 매트 곧 제가 선물할 건데요. 기대하겠습니다.
제가 요가 매트만 있으면 잘 안 하죠.
완벽하게 잘할 텐데.
완벽하게 하죠.
그러니까 완벽하게 열심히 할 텐데. 갑자기 앉아있거나 멍 때리는 일이 없을 텐데.
근데 이거 너무 좋다. 식혜 먹고 싶어.
진짜 좋겠다. 이거 식혜 싸우면 너무 좋겠다.
막 살얼음 낀 식혜.
아, 보온병 그런 거 싸우면 진짜 좋겠다. 엉덩이 더 내려서 완전 여기 디귿자 이렇게 되도록.
저희는 방금 오늘의 런닝을 끝마쳤고요. 우와, 땀이 엄청나요.
아홉, 여기까지. 마지막 10 제대로. 좋아요. 시작. 하나. 이번 주 마지막 운동 왔습니다. 어쩌다 보니 마지막이 됐어요. 아, 5분. 진짜. 봐봐봐. <laughs> 주어진. 너무 힘들어. 에어컨을 여기 안 틀어줘가지고 너무 땀이 많이 나는데요? 주어진 씨, 요번 주 마지막 러닝이었는데 어떠셨죠?
죽은 것 같아.
와우. 아주 좋은데요? 오늘 진짜 지대로 운동했다.
내 방에서 이런 냄새가 났으면 좋겠어.
나도.
오늘은 여기까지.
안녕. 진짜 운동 잘했다.
안녕.
좀 체력이 는 게 아직은 안 느껴지죠?
잠을 잘 자요.
아, 그게 진짜 좋은 현상입니다.
근데 저 어제 갑자기 근데 문제가 부작용이 7시부터 와 뭐야 너무 졸린데 하고 저 가서 누웠거든요?
아니, 괜찮아.
눈 뜨니까 아침이었어요.
괜찮아. 이게 한 2주면 나아져.
아 진짜?
지금은 처음 운동을 해서 어쩔 수 없고,
근데 갑자기 너무 졸린 거야 그때부터.
그건 정상적이에요. 딱 2주 지나면 괜찮아질 거예요.
아, 더워! 저 나가요!
한번 한 달 후에 후기를 보자고요.
좋아요.
파이팅!